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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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예.
아, 인사를.
정말 오랜만이에요, 그죠?
예. 인사부터 할까요? 아니면 우리 사진을
뭐, 인사, 인사부터.
아, 인사부터. 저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오랜만이다.
나의 심장을 그대에게 현실이야.
아,
예. 아, 예, 정말.
아, 예. 아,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야, 오늘 이렇게 또 가득 와주셔서 정말 참 감사해요. 그죠?
네, 네, 완전히요.
근데 사실 저희가 제가 이거 제가 어쨌건 저희가 제가 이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좀 저희가 사죄해 드릴 내용이 있어요.
맞아요.
사죄해야죠, 그죠?
그렇죠.
예, 또 죄송한 건 죄송한 거니까.
네.
도대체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죠?
작년에 콘서트 한다 했다 약속 안 지켰던 죄.
딴딴딴.
누가 죄인인가?
우리.
누가 죄인인가? 우리 우리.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작년에 저희가 약속을 지키려고 했지만 다들 이제 그놈의 그 로나 때문에 예, 뭐 불가피하게 뭐 이렇게 됐고요. 뭐 그래서 오늘 저희끼리 다시 이렇게 얘기해 본 결과 올해 안에는 이제 갈 것 같아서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게 무슨 일인가 모르시는 분들은 뭐 옛날 이제 저희들 이렇게 그 뭐 조금만 찾아보시면 이해하실 거고요.
네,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저희가 저번에 공연을 했을 때 어, 여러분들 이렇게 관객 매진이 된다. 그럼 저희가 콘서트를 하겠습니다. 했는데 사실 매진이 됐어요. 어. 네, 그랬는데 저희가 매진이 돼가지고 콘서트를 했어야 되는데 이놈의 시국 때문에 콘서트를 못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번 년엔 꼭 하겠다 이 말입니다.
맞아요.
끝.
네, 자, 예, 저 서명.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만두 만두 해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다들 아실 거예요. 한 손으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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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해주시면 돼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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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근데 혹시나 이제 뭐 열심히 사진이나 영상을 찍고 싶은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해주실 분들은 해주시면 감사하고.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흔들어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면 돼요. 반짝반짝 하면 돼요. 자, 그럼 한번 신나게 짧은 시간이지만 신나게 한번 즐겨볼까요?
좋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팁스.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지금 이제 만두 만두 한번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해주실 거라 믿어요. 고!
만두
만두. 아, 감사해요. 아, 감사해요. 아, 감사해요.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멘트 한번 날려주세요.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네, 어, 네, 그럼요, 그럼요. 자, 이번 노래 무슨 노래죠?
무슨 너 정말 미워 디오.
무슨 노래죠? 너 정말 미워 디오. 누구? 아, 대현, 대현. 김대현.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놈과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아,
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오.
아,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했어요. 그죠? 앉을까요? 아, 정말 참 오늘도 참 가치 있는 하루네요.
이 상태에서
아, 예. 여러분들 덕분에.
그렇죠. 아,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 너무 아파요.
네, 아, 네, 좀 조심하세요. 이제.
진짜 조심하세요. 이게 경, 경미하지 않습니다.
네, 조심해서 나쁠 거 없으니까
저도 최선을 다해 조심했는데 저희도 죄송하고요.
네, 아, 네.
조심하세요.
예.
진심으로.
그 덕분에 저희는 또 오늘 또 행복하게 이렇게.
네, 맞아요.
다리 쥐날라 그래.
어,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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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갈게요. 호흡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자, 너무 감사하죠. 아, 네, 오늘 진짜 이렇게 두 분 다 수고 많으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저도, 저도 수고 좀 했고, 네.
아니, 덕분이죠. 예. 네.
여러분 두 분 다 최고!
역시 고수.
고수? 어,
수고.
네.
어, 고수, 고수, 고수.
고수.
여러분도 고수! <laughs>
고수.
갈까요?
아, 이제 가야 되겠다.
네.
더 이상.
여러분들 건강 꼭 조심하시고, 네, 주말 잘 보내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정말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요. 자, 뭐, 뭐 이거 해야죠, 이거.
아,
이거 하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할 거면 자, 가요. 해봐요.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아, 어떻게 할까요?
연습 한번 해봐요.
아, 너무 다 와가지고.
딱 좋아. 네. 자, 딱 좋아요.
오, 어, 자, 뭐라 그러시고?
자, 자, 원을 그리시고, 원을 그리시고, 하고 점프 뛰고, 그 다음에 촥, 촥, 촥. 좋아요. 역시. 자, 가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가요.
감사합니다.
시작. 자, 원 동작, 점프. 가요.
자, 아,
가요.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 짠.